푸꾸옥 맛집 투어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풀만 리조트 다시 와왔습니다. 아, 진짜 진짜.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식당이 있어가지고, 오, 크리스마스 트리 이렇게 되어 있고, 아, hello, remember me? <laughs> 아, 오, thank you. <laughs> 지난번에 왔을 때 되게 친절하게 응대해 주셨던 직원분인데요. 오늘도 계시네요. 자, 메뉴를 받았는데요. 여기 이런 스타터 같은 게 이런 종류들이 있고, 샐러드, seafood, 다양하게 고기류까지 있습니다. 원하는 걸로 choice해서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거 망고빙수가 맛있어서 저희는 망고빙수도 같이 먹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앞쪽에 이런 식으로 view가 보이고요. 그럼 맛있는 걸 잘 골라 시켜볼게요. 빵이 나왔습니다.
여기 빵 맛있어.
해산물 platter 나왔습니다. 와, 엄청나죠? Wow, 지금 고기 platter도 나왔어요. 이렇게. 아, 이 spring roll 너무 맛있겠죠? 이거랑 passion fruit 에이드 이렇게 해서 같이 먹어볼게요. 오, 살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와, 와. 썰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이 소스가 맛있거든요. 이 초록색깔 소스. 이거 이 소스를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문어 나왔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이렇게 소스 촉촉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역시 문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고기 꼬치 한번 먹어볼게요. 매콤한 뭐 소스 같은 걸 발랐어요. 오, 맛있어 보이죠, 이거.
굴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굴.
너무 맛있어요. 굴 진짜 맛있어요, 이거. 꼭 드셔야 돼요, 이거. 언니 드세요.
우리는 얼마 전에
저희 얼마 전에 와서 먹어서 spring roll 먹어보겠습니다. 예쁘게 생긴 spring roll 먹어볼게요. 땅콩 소스 이렇게 찍어서. 역시 땅콩이 푸꾸옥이 유명하거든요. 이 땅콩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저희가 멤버십이 무조건 50% 할인인 줄 알았더니 이게 인원수에 따라 차등으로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오늘 먹은 게 최종적으로 요렇게라서 그래서 금액 할인이 요렇게 들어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 21만 얼마? 그러니까 22만 원 좀 안 되게 요렇게 나왔어요. 그래도 배부르게 잘 먹었고 이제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망고빙수가 sold out이라서 안타깝지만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 그러면 바다 잠깐 보고 갈게요. 밥 먹고 기분 좋은 시우. 기다렸죠? 엄청 잘 치죠? 시우, 그럼 바다 보러 나갈까? 갑시다! Let's go! 풀만 리조트 바닷가로 가는 길입니다. 낮에는 햇볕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모자나 이제 선글라스, 뭐 양산 이런 거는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오시는 게 좋아요. 이게 12월의 날씨 진짜 덥죠? 그쵸? 시우 덥.
혼자 건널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슈 상남자야.
오, 혼자 할 수 있어?
그럼, 오, 이거 봐. 엄청 잘해. 여기 이제 수영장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앞으로 오면 바다가 보입니다. 바닷가로 가볼게요. 모래 어때요? 부들부들하죠?
네.
그러면 앞에 가서 우리 그네 타볼까요?
네.
신나게 그네 타볼까요? 형부가 그네 타는데 그네가 부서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 오빠 진짜 잘 탄다.
나도 탈 수 있어.
오빠가 그네 밀어주네. 시야 어때요? 여기 좋아요?
네.
베트남 푸꾸옥 어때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몇 번 올 거예요?
100번.
오, 100번! 완전 만족이네, 대만족! 엄마 사랑해. 다음에 또 와요. 아름다운 풀만 리조트 바다였습니다. 저희는 돌아가 볼게요. 저희는 지금 여기 푸꾸옥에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는 케이크 전문점을 왔습니다. 바로 젤리셔스 케이크라고 하는 곳인데요. 여기 안쪽에 지금 예약한 케이크를 받으러 왔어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11시부터 8시까지 가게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예쁘게 가게가 꾸며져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 쿠키 같은 종류도 판매를 하시나 봐요. 그리고 빵 종류 같은 것도 있고, 저희는 이제 망고 케이크를 예약을 했는데, 이게 저희 케이크인가? 아무튼 오늘 바로 픽업해서 가져가 보기로 했습니다. 가격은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커플 디자인이 요 가격, 그리고 망고 케이크는 가격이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이런 케이크 주문할 수 있는 거야.
아, 저것도 먹는 케이크야? 그냥 꾸며놓은 거 아니야?
아, 이거는 그러니까 이건데 이런 식으로 주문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종류도 있는 건데.
모르겠다. 이게 저희 거 같은데 모르겠어요. 24cm 망고 케이크. 저희는 라베란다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라베란다 리조트 밥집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연 친화적이죠? 시아 어때요? 여기 어때요? 여기 호텔 좋아요? 완전 신났네. 조심조심. 드디어 식당 있는 데 쪽으로 왔습니다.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예쁘게 꾸며져 있네요. 2층이랑 한번 1층이랑 비교해서 원하는 곳으로 착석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 와, 수영장이 보이는 예쁜 view예요. 앞쪽으로 가면 선셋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지난번에 왔을 때 여기 위에 있는 테이블에서 앉아서 봤었는데 아기가 있어서 이 테이블에서 앉아서 먹기가 좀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다가 앞쪽에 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1층으로 자리를 잡는 걸로 하고, 그러면 바닷가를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바다가 보입니다. 여기는 해가 금방 지기 때문에 선셋을 보려면 좀 일찍 서두르셔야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일찍 저희는 5시에 지금 여기 왔거든요. 6시 정도 되면 거의 늦은 감이 있어가지고 식사를 하실 거면 조금 일찍 와서 이제 바다를 보고 그리고 나서 식사를 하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만세! 와, 진짜 너무 했다.
나 조개 잡았어.
조개 잡았어? <gasps> 어디 볼까? 오, 조개 잡았어요. 오, 멋있다. 라베란다 리조트 앞이에요. 너무 예쁘다. 아, 꾹꾹 놀러오세요.
<laughs> 유튜브 각 다 없어졌어. 어떡해. 역시 바다가 아름다운 푸꾸옥입니다. 연인들끼리 가족들끼리 오기 정말 좋은 곳인데요. 이제 괌이나 요런 데에 이제 달러가 올라서 물가가 조금 문제여서 가시기 힘드신 분들 오기 정말 베스트인 곳이에요. 옆에 보면은 아이들도 완전 신났죠. 사람도 많지 않고 아무래도 한적해서 조금 놀기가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지금 뭐 애들은 다 이미 옷이 젖어가지고 지금 갈아입어야 되는 상황인데 <laughs> 큰일이군요. 시우야! 바지가 다 내려갔어. 시우 바지 올려야 돼요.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오, 시아 성 만들었어요? 시아야 어때? 여기 좋아? View가 아름다운 라베란다입니다. 이제는 조명이 켜지고 좀 있으면 여기서 노래도 막 부르시거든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다 따라주세요. 친절하시죠? <laughs> 역시 호텔을 좋습니다. 잠깐만. <laughs> 뒤에 view가 너무 예쁘죠? 아름다운 밤입니다. 다 같이 거국적으로다가 짠 해볼까요?
꺼냈다가 뒤로 빼라고?
하나 둘 셋 하면 되겠다. 하나, 시우도 한 대. 짠! 자, 시아도 짠!
야, 시작거 제일 큰데?
하나, 둘, 셋, 짠! 요거는 분짜고요. 요거는 지금 스프링 롤입니다. 한번 나눠서 먹어볼게요. 짠! 이게 스프링 롤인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이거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지금 분짜인데 섞어서 먹어야 돼서 썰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뎅인가?
오, 그런 것 같은데?
젓가락으로 먹는 게 낫지 않겠어?
맞네. 역시 누엉맛. 아, 역시 누엉맛 모든 거랑 다 해결했어요. 너무 맛있어요.
Enjoy
Thank you. 이렇게 소스랑 해서 같이 나옵니다. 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맛있다. 아우, 따끈따끈하니 역시 쌀국수입니다. 맛있어요. 역시 베트남 음식 전부 다 맛있네요. Good good. 치킨 나왔습니다. 치킨. 자, 시우 먹어보세요. 어때요?
평가해. 오, 맛있어?
맛있어요. 아이들의 입맛도 사로잡은 치킨이었습니다. 야, 고기 두께 보이세요? 두께? 두께가 지금 제 손, 요 두께 보이세요? 손이랑 비교해보시면 손, 야, 요 엄청 두껍습니다. 살짝 먹어보겠습니다.
후추 맛이 강해요. 역시 푸꾸옥은 후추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후추를 아낌없이 뿌려주십니다. 약간 깔끔한 느낌? 후추 때문에 맛있습니다. 저녁이 돼서 이제 깜깜해지니까 불이 예쁘게 켜져 있어요. 여기 앞쪽에는 노래를 부르시는 공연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와인을 이렇게 드시는 건가 봐요. 여기 앞쪽에 이런 식으로 테이블이 되어 있고요. 분위기가 너무 좋죠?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럼 저희는 라베란다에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저녁 시간이 돼서 다시 케이크를 찾으러 왔어요.
야, 진짜 큰데?
와, 엄청 큰데? 이거 진짜 맞나요? 24cm?
와우.
와우, 엄청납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저건 뭐야?
몰라? 저건 아닌데? What is it? 아, gift. 아, thank you, thank you. 선물도 막 이렇게 잔뜩 주셨거든요. 어떡해요. 죄송해가지고. 감사합니다. Thank you, cảm ơn. Bye bye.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어디냐고요? 바로 소나시 나이트 마켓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약간 푸드트럭처럼 되어 있는 음식을 많이 판매하는 곳인데요. 지금 음식 파는 쪽은 여기 뒤쪽에 있는 곳에서 지금 food street 여기서 먹을 수가 있고요. 여기 저희는 마사지를 예약을 해서 지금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오늘 예약한 델로나 스파라고 하는 곳인데요. 지난번에 마사지를 받고 너무너무 좋아서 제 가족들이랑 재방문을 했습니다. 다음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저희가 오늘 구매한 이 망고 케이크하고 지금 빵을 조금 보관을 해드려야 돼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Xin chào. Can I keeping this? 아, sorry, thank you. 케이크하고 요 빵하고 keeping 해주시기로 했어요. 바디 마사지가 전신으로 하는 거, stone, 태교, 어린이 마사지까지. 오늘은 아이가 같이 있어서 어린이 마사지 같이 해서 받을 예정입니다. 아, 마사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네요. 오케이, 저희는 3층에서 마사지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이 안쪽에 같이 있어서 되게 편해요. 그럼 저희는 잘 받아볼게요. 안녕. 마사지 너무 잘 받았어요. 어떠신가요?
너무 좋았어요. 엄청 시원하더라. 지난번이랑 거의 동급으로 너무 시원했어.
마사지 어떠셨습니까?
좋았습니다.
즐거웠습니까?
예, 데려갈 거예요.
데려갈 거예요.
참이슬이래요.
참이슬이, 이슬이 데려갈 거예요. 어떠셨습니까? 좋아요. 시 어땠어요? 꿀잠 잤어요? 어린이 마사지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좋아요. 여기 지금 소나시점의 마스코트인 아이예요. 반가워요, 루나짱. 안녕. 그럼 저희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마사지 신나게 받고 지금 반대편에 있는 푸드 스트리트에 왔습니다. 여기에는 먹거리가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음식을 조금 사가지고 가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 해산물이 뭐 이렇게 싱싱하게 있고요. 아, it's okay, thank you. 안녕하세요.
언니야, 맛있어요.
네.
먹보자.
네.
해산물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아, 게임하는 애 그러는구나. 지우 잘 맞출 수 있겠어? 파이팅!
간다.
야! 아! You can do it! 아, 힘이 부족했어.
아니야, 이거? 그게 마음에 들어요? Thank you. Goodbye. 시아는 뭐해요? 시아 뭐하고 있어요? 낚시하고 있어요. 와, 물고기 잡았다! 시아 물고기 잡았다! 오, 이렇게 잡고 있어요. 시아도 할 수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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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망고 서비스.
<laughs> 어떡해요? 어디 가요? 7번 집이라고 하는 집에 와 있거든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직화로 막 굽고 계시고요. 석쇠로다가 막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서비스가 왔습니다. 짜잔. 망고가 여러분 너무 맛있어서 망고를 저는 수확했어요. 이렇게 수확했어요. 그래서 비밀을 은폐 은폐하려고 합니다. 이제 언니랑 오빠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애기들도 미안.
좋은 삼촌 뭐 이모
<laughs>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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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렇게 오징어 튀김이 나왔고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매콤 소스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매콤 소스.
아니,
시아 이거 오징어 너무 맛있어요. 이 소스도 너무 맛있고. 아, 맛있어요?
네.
지금? 오징어 튀김 너무 맛있어서 아이들도 너무 좋아합니다.
이건 조그만 거 시작 어때? 안녕하세요. 구독, 깡 눌러주세요.
저희 이거 하나 받았는데 홀라당 다 먹었는데 또 와서 주셨어요.
까먹었어, 까먹었어. 준 거 까먹었어.
모닝글로리 왔어요. 모닝글로리. 감사합니다.
아, 베이비.
아, 베이비.
서비스.
아, 감자튀김 서비스. Thank you, thank you. 이모님 짱. Hello, 진짜.
7번 집 있어.
7번 집 와주세요.
Hi Korean.
서비스 왜 이렇게 많지? 이것도 서비스, 이것도 서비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긴 어디? 7번 집. <laughs> 자, 시금치도 잘 먹는 시우 어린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맛있어요?
네.
베트남 좋아요?
네.
아이고, 잘 먹는다. 안 먹는 아이도 먹게 하는 시금치예요. 마법의 시금치. <laughs> 요 시킨 거 나왔습니다. 조개 시금치 세트. 그리고 요거는 그릴 오징어. 요거 3마리 이렇게 먹어볼게요. 저는 그러면 그릴 오징어 한번 추가로 시도해보겠습니다. 요거는 간장 소스 찍어서 먹어볼게요.
먹어봐. 입에 대봐.
그릴 오징어도 맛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그 버터튀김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거 먹어서 그런가 자연적인 맛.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자튀김도 시켰어?
서비스 서비스 너무 맛있어요.
서비스. 뭐가 서비스가 이렇게 많아?
지금 이모님이 아이들이랑 왔다고 감자튀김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지금 서비스가 앉은 자리에서 3개예요. <laughs> 여긴 어디라고요? 여기 7번 집. <laughs> 감자튀김도 먹어볼까? 여기 조개도 있으니까 같이 먹어볼게요. 시우. 시우 좋아하는 케첩 왔다. 베트남 케첩 맛있죠? 자, 요거는 가리비입니다. 영롱한 자태 보이시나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요거 먹어볼게요. 가리비.
너무 맛있어요. 이번엔 치즈 먹을게요. 치즈. 어우, 연기 엄청 나는데? 치즈. 꾸덕꾸덕하고 진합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쭈 마사지 몇 시에 잤어? 받고 나서 바로 잤어?
10분 받았어?
100시간 받았어? <laughs> 완전 좋아요.
7번 집 있어.
7번 집 있어요?
아, 해산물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여기 디스카운트 10%.
10% 디스카운트 해드립니다. 한국 사람들.
네, 망고, 모닝 글로리 서비스.
망고 서비스. 아, 망고 서비스.
아, 베이비 감자튀김 서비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깜마.
가만히요.
저희 지금 요렇게 뿌셔뿌셔 했거든요. 요렇게. 감사합니다.
클리어.
이거 다 해가지고 177만 동인데 요거 할인해주셔서 160만 동에 맛있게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7번 집 꼭 와주세요. Good good. 규야 어때? 재밌어? 밤수영 어때?
좋아요.
좋아요. 자, 열혈 삼촌들, 자. <laughs> 밤까지 놀아주시냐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점프하십니다! 점프하십니다! Ready! Go! 오! 와, 대박 사건! 와, 한 번에 성공! 와! 역시 연륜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정도는 해야지.
<laughs> 여기는 수영장이 이렇게 물이 약간 미지근해가지고 밤에도 하기가 되게 괜찮더라고요. 자, 다이빙 갑니다! Ready, go! 오, 엄청난데. 안녕하세요. 쪼캉스 채널 구독자 여러분. 자, 이거는 케이크입니다. 저희의 예약한 케이크. 자, 오픈하겠습니다. 같이 오픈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자! 망고 케이크입니다. 우리 망고 케이크 커팅식 있어 볼게요. 자, 같이 손 잡으시고요. 자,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반을 쭉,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꾹. 자, 망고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쪽에 또 해볼게요. 손모가. 짜자자잔 짠. 짜자자자자잔.
망고가 50개를
우와, 망고가 와르르 쏟아졌어요. 와르르 망고 케이크.
망고가 50개로 들었네.
와, 여기, 시우야, 여기 봐봐. 이거 봐, 이거 망고 뭐야, 여기? 엄청 많지? 와르르 쏟아지는 망고 케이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케이크 드실 분! 케이크 드실 분! 저요. 시우야, 이거 먼저 먹어봐. 어때요? 맛이 어때요?
좋아요.
땅콩이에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또 먹고 싶어요?
네.
좋아요. 한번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요렇게 같이 먹어볼게요. 요렇게. 망고도 너무 잘 익었고, 또 망고 소스가 되게 맛있어요. 소스가 정말 달아요. 가족들이랑 즐겁게 이제 시간을 보내면서 분위기 있게 이렇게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지금 쿠키 지금 홀릭 중인데 이게 윈터 컬렉션으로 나온 쿠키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싸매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쿠키 한번 먹어볼까요? 쿠키 쿠키.
너 이거 어제 그거 말고 내가 비슷한데. 이거 아세요? 이거 어제 저희가 이상한 거 이거 산 거 비닐 있죠?
갑자기 안 좋은 기억이.
이거
아니요, 그래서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문방구에서 파는 거 있잖아.
이거 받아가지고 이렇게.
테이프 그 먹는 거 녹이는 거 그건가 봐.
아, 그거야? 이거 먹는 거야 혹시? 어? 진짜 이거 먹는 거야.
어, 진짜네?
이거 진짜 먹는 거야. 이거 먹어봐.
대박.
진짜 먹는 거야.
먹는 거였어.
그 초등학교 문방구 앞에서 팔던 테이프.
슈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비닐 보이시죠? 이거를 혀에 약간
녹아.
녹아요. 없어졌어요. 녹아요. 그냥 먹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해서 그냥 어떡해, 어제 그거 다 버렸는데, 어머, 어떡해요. 그 역가 그거 어떡하지? 진짜 미치겠네요. 어떡해. 사기 아니었어요.
엄마 미니 먹어봐.
그냥 맛있어요. 그냥 캐러멜 같아요. 쫀득쫀득하니.
이건 다른 맛.
이거는 딸기 맛이거든요?
그냥 먹는 거였어.
얘가 더 맛있어요. 얘는 약간 땅콩 캐러멜 같은 맛.
엄마 이거 먹어봐.
오, 맛있어요. 둘 다 맛있고. 여기 또 빵도 또 있어서.
입에서 싸는
짜잔. 지금 이게 무슨 바나나 같고 이게 초코 같은데 살짝 이렇게 떠서 먹어볼게요. 짜잔. 먹어보겠습니다. 머핀? 그런 맛이에요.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 괜찮아요. 저는 근데 그래도 <laughs> 역시 망고 케이크 top 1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걸로 꼭 드셔주세요. 와르르 쏟아지는 망고 케이크 기억해 주시고요.
폭포 망고 케이크네.
폭포에 폭포수처럼 막 흘러내려요. 요거 꼭 한번 드셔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Good night.
나.
Good night.